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라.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마른 땅같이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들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이 가까이 못하였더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우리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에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로 육지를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함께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고 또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날을 주셨는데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유명한 말씀이죠. 아마 출애굽기의 가장 클라이막스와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와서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을 받고 애굽 군대는 물속에 수장되었다는 그런 엄청난 말씀이지요.
어, 애굽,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거기서부터 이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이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자기들의 종살이하던 육십만 명이 한꺼번에 빠져나갔어요. 어, 그 어린아이, 여자 다 포함하면 이백만 명이 한 나라에서 빠져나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보통 일입니까? 외국인 노동자가 우리나라에서 한 삼십만 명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온통 혼란이 될 것입니다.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 많던 노예들이 없으니 나라의 경제가 이제 무너질 지경이고 어려우니까 이거 안 되겠다, 도로 붙잡아야 되겠다 하고 그들을 잡으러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오는 것을 보고 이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원망합니다. 매장지가 없어서 데려왔냐? 우리가 말하지 않았느냐? 우리는 그냥 애굽 사람들을 섬기면서 거기 사는 게 좋다고 하지 않느냐? 왜 우리를 이렇게 꺼집어내서 이렇게 죽게 만드느냐 하고 원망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모세 손을 바다를 향해서 드니까 바다가 쫙 갈라지면서 벽이 되었다고 그래요. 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를 이스라엘 사람들 건너가고 애굽 사람들은 거기서 다 수장되고 죽었다는 그런 이야기죠. 자, 어, 오늘 여기 본문을 가만히 보면요, 무슨 메시지가 있냐 하면 어, 이스라엘 백성 건졌다 하는 얘기가 있지만 어, 애굽 사람들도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배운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예요. 열 가지 하나님의 능력을 보면 와, 하나님 무섭구나, 이제 이스라엘 백성 건드리면 안 되겠구나, 그럴 만도 하거든요. 근데 안 돼, 저들 다시 데려와야 돼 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잊어버리고 그들을 잡으러 다시 갔다는 거예요. 근데 애굽, 애굽 사람뿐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도 똑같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 가지 능력과 그런 하나님의 이적을 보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도 똑같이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뒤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오니까 모세에게 원망을 합니다. 그냥 옛날에 우리가 살다고 했을 때 내버려 두지 왜 매장지가 없어서 여기까지 끌고 오느냐, 여기서 죽이려고 하느냐, 그들이 데모를 하는 지경입니다. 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이적을 보면서 애굽 사람도 깨닫지 못했고 이스라엘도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격이 있어서 구원한 게 아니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 안 했어요. 막 원망했다고요. 아니, 하나님의 능력을 그렇게 열 가지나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그 이야기를 듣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애굽 사람이나 이스라엘 사람이나 배운 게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냥 애굽 사람도 믿음이 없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도 믿음이 없었다는 얘기에 똑같은 족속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로 작정했고 애굽은 구원하지 않기로 작정하셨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믿음이 있어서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은 나는 믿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정말 그래요? 조금 어려운 일 당해보십시오. 그냥 원망이 쏟아지지 않아요. 이게 우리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로 지금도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고요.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일, 사십 년 광야 생활 때는 얼마나 원망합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시험합니까? 그냥 조금 어려우면 먹을 거 달라고 하고, 그냥 우리 죽이려고 하느냐고 하고, 얼마나 원망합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은혜로 구원받았구나. 믿음도 없는 내가 하나님의 능력 보면서 믿음이 정말 정말 그 먼지만큼 하나씩 생기는 것 같아요. 그냥 조금 먼지 같은 믿음 하나, 더 작은 믿음 하나, 더 큰 믿음 하나. 하나님은 근데 우리를 거기까지 이끌어 가신다는 얘기예요. 믿음 없는 우리들, 그냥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택이에요. 내가 너 사랑하고 내가 너 구원하고 작정해서 이거지. 잘나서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도 없다. 하나님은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의 행하신 구원을 보라. 이 보라는 것은 홍해 사건을 보라. 그럼 이것도 있지만 이제 하나님이 너를 어떻게 믿음 없는 너희를 구원해 가시는지 보라 하는 메시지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우리를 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사람의 생각 보면 불가능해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해요. 우리는 은혜 가운데 있다는 거, 그걸 기억하라 하는 것이 본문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너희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서 앉아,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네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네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을 것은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일 뿐이라 할지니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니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노아의 때에 된 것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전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 자리에 누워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 어디 오니이까? 이르시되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기 몇 가지 메시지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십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 이르시되 하나님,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공간에 있지 않다는 겁니다. 어떤 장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소가 하나님 나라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미혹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단에 빠지는 이유가 뭡니까? 그 교회로 가면 거긴 진짜 좋은 교회인데 거기선 정말 은혜스럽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거기 있다는 거예요. 어, 사람들이 방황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나라를 공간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 뭐 어느 나라로 가면, 이민을 가면, 카나다로 이민을 가면 카나다는 진짜 살기 좋다더라. 환경도 좋고 먹고 살 수, 살 수 있고 뭐 참 뭐 날씨도 좋고 거긴 그런 게 있다더라. 여러분, 장소에서 자꾸 하나님 나라를 찾으니까 미혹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요, 어디든 이 땅에서는 장소는 다 똑같아요. 한국이나 미국이나 카나다나 뭐 아프리카나 유럽이나 어디든지 사람 사는 건 똑같아요. 거기도 어려워요. 먹고 살아야 돼요. 거기도 불법이 있어요. 거기도 문제가 많아요. 장소에서 하나님 나라 찾으려면 만족을 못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어디 있느냐? 너희 안에 있다. 그래서 너희 안에 있다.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는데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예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신 곳. 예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 나라인데 인자를 내 마음에 모시면 거기가 하나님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람은 절대로 공간을 찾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는 여기가 하나님 나라에 있다. 저기가 하나님 나라였다. 각 이단마다요. 여기가 진짜 하나님 나라다. 저기가 하나님 나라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가 없는 사람은 현혹될 거예요. 아, 그래? 거기 가면 좋아? 한번 가보자.
사람이 답답하고 끌끌하면요, 뭔가를 찾아요. 하나님 나 찾고 싶어요. 어디 가면 뭐 안식할 수 있대? 어디 가면 좀 위로 좀 받을 수 있대? 거기 어디야? 한번 가보자. 가보세요. 없어요. 텅 비어있어요. 왜요? 주님이 계셔야 되는데 내 마음에 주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텅 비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모시고 사는 마음이 하나님 나라다 라고 말씀을 하면서 그 위에 뭐가 있냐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병 나은 사건이 나와요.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 선생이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를 좀, 우리 나병에 걸렸습니다. 주님이 그래 제사장에게 보여라 그랬더니 제사장에게 보이러 가다가 다 나음을 받았어요. 그래서 와, 나았다. 그리고 사람들이 뿔뿔이 집으로 갔는데 한 사람만 예수님께 엎드려 예수님 감사합니다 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주님이 뭐라고 하냐면 아홉 명 어디 갔느냐 하시면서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 믿음이. 그럼 다른 사람 믿음이 없었어요? 그런 뜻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고백할 때 하나님께 믿음을 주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믿음은요, 우리 속에 나오질 않아요. 믿음은 내 것이 아니에요. 본능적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 주님 앞에 엎드렸더니 그래, 주님이 그에게 믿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느냐. 그때 이 사마리아 사람이 육신의 병을 고침을 받고 그래 그들을 주님을 영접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안에 주님을 모시고 살게 됐고, 그리고 바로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는 게 아니다. 너희 안에 있다. 병 고침 받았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다. 아니다. 예수님이 그 심령에 있어야 하나님 나라다. 그리고 주님을 영접하면 너희들은 감사하며 살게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 나라다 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 명의 문둥병자 고침받은 이야기와 하나님 나라를 연결시켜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장소를 찾지 마세요. 주님을 모시고 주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저를 통치해 주세요. 저를 다스려 주세요. 그리고 주님을 모시고 살 때 그때 어떤 환경이든 감사가 나온다면 거기가 하나님 나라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 모시고, 우리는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밖에 없어요. 성도는 해결책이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만 있으면 돼요. 예수만 구하면 돼요. 예수님만 오시면 하나님 나라, 예수만 모시면 감사, 예수만 모시면 충만, 예수가 전부라는 겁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 모시고 주님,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예수님만 구합니다. 이렇게 간구할 때 주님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